어쨌거나 한 번뿐인 나의 인생 뭐라고 간섭하지 마라. 아, 한 번 죽지 두 번 죽냐 내 멋대로 갈 때까지 가보자고. 언제부터 내가 이리 약해졌었던가. 왕년에 잘 나갔던 내가 아니었나. 뜨거웠던 가슴으로 다시 한번 일어나. 월화수목금토일 한 번 더 달려봐. 삐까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블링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빙글빙글빙글빙글 춤을 춰 흔들흔들. 삐약삐약 삐약삐약. 삐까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블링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둥글둥글둥글둥글 웃으며 살아봐요. 예예예예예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엎어지고 자빠져도 나는 간다. 아무도 나를 막지 못해. 어차피 다 혼자 가는 인생인데 혼나게 한번 가보자고. 언제부터 내가 이리 약해졌었던가. 왕년에 잘 나갔던 내가 아니었나. 뜨거웠던 가슴으로 다시 한번 일어나. 월화수목금토일 한 번 더 달려봐. 삐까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블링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빙글빙글빙글빙글 춤을 춰 흔들흔들. 삐약삐약 삐약삐약. 삐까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블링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둥글둥글둥글둥글 웃으며 살아봐요. 예예예예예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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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잊어버리고 리듬에 맞춰 here we go. 언니 오빠 모두 모여 dance everybody. 왼쪽으로 돌리고 오른쪽으로 돌리고 팍팍 튕겨 튕겨 다 준비됐나. 자 가자. 삐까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블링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빙글빙글빙글빙글 춤을 춰 흔들흔들 삐약삐약 삐약삐약. 삐까번쩍 나도 한번 잘 쏴보자. Bling bling 나도 한번 잘 쏴보자. 둥글둥글 둥글둥글 웃으며 살아봐요. 예예예예예 크레용팝.
감사합니다.
인사드릴게요. 클리어.
안녕하세요, 크레용팝입니다.
네, 이렇게 청소년 페스티벌에 저희 크레용팝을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여러분들의 끼와 개성, <laughs> 네, 감사합니다. 끼와 개성을, 네, 그래, 이뻐요. <laughs> 마음껏 펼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곡 저희 댄싱퀸과 빠빠빠 들려드릴게요.
댄스 댄스 춤을 춰요 그래. 댄스 댄스 춤을 춰요 그래. 아 정말 또란 미쳐버리겠네. 나 요즘 격하게 따분해 따분해. 이번 주말은 시간 남았더라. 나 지금 격하게 우울해 우울해. 아무도 날 찾지 않는 이밤 혼자선 외로워요. 아주 자주 신나는 일 없을까. 불타는 금요일에 Baby dancing in the moonlight.
팡팡팡!
쏟아지는 불빛 아래 뜨거운 밤에 Baby dancing in the moonlight. 두 팔을 저 하늘 위로 Everybody dancing in the night. 춤을 춰요 그래. 댄스 댄스 춤을 춰요 그래. 아 정말 끼꼴 땡겨 미치겠네. 나 지금 완전 똑같이네 까칠해. 밤은 깊어가는데 나 어쩌나. 나 지금 격하게 우울해 우울해. 아무도 날 찾지 않는 이밤 혼자선 외로워요. 아주 자주 신나는 일 없을까. 불타는 금요일에
팡팡팡!
Baby dancing in the moonlight. 쏟아지는 불빛 아래 뜨거운 밤에 Baby dancing in the moonlight. 두 발을 저 하늘 위로 Everybody dancing in the night. 쏟아지는 불빛 아래 뜨거운 밤에 Dancing in the moonlight. 발을 저 하늘 위로 Everybody dancing in the night. 춤을 춰요. 댄스 춤을 춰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크레용팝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크레용팝 정말 보고 싶었죠? 직접 보니까 어때요? 네, 각자 한번 소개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크레용팝의 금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레용팝의 웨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크레용팝 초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크레용팝의 엘린입니다.
오늘 멤버 한 분이 안 보이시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소일 친구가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네.
네, 함께 참여하지 못했어요.
네, 아쉬운데 건강 잘 챙기셔서 오랫동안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실 수 있도록 활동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크레용팝 멤버들 원래 꿈도 가수였을까 궁금한데요.
각자마다 다르겠지만 가수의 꿈을 가졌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있지 않을까.
네. 언제부터 가수가 되고 싶었어요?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때부터 꿈을 키우게 됐고요. 네, 각자 사회생활을 하다가 온 멤버들도 있고 각자 달라요.
네. 가수가 되기 전 특이한 이력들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 가수가 돼보니까 어때요? 어떤 점이 좋고 또 어떤 점이 힘든지.
가수이기 때문에 무대에 있을 때 이제 팬분들과 함께 소통할 때 그때가 가장 즐겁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지금 이 무대는 어떤가요?
이게 청소년들의 열기가 느껴져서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화성시 청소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최근 대만에서도 공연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큰 사랑 받았는데 정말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크레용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의 활동 계획 궁금한데요.
아, 네. 저희가 대만에 얼마 전에 갔다 왔는데 저희를 많이 사랑해주셔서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저희 언제든지 불러주시는 곳 어디라면 달려가는 그런 열심히 하는 크레용팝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팬들도 많이 응원해 주실 거죠?
감사합니다.
크레용팝을 처음 소개할 때 다른 그룹을 소개할 때와는 전혀 다른 소리가 처음으로 들렸어요. 굉장히 낮은 저음의 와 하는 소리가 저기 어딘가에서 들렸는데 어디죠? 아, 네. 어디 군대에서 나오신 줄 알았습니다. <laughs> 요즘 뭐 크레용팝에 푹 빠진 남자들 팝저씨라는 말이 생겼다 그래요.
네.
삼촌 팬들도 오셨어요?
네, 저기 오셨네요. <laughs> 청소년 팬은 당연히 많지만 유난히 삼촌 팬 저기도 계시는데 삼촌 팬이 많은 이유가 뭘까요?
아무래도 저희가 무대에서 즐기는 그런 모습 보고 좀 활력소가 되신다고 들었어요. 네, 그런 모습을 좀 좋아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또 어떤 모습이 좋아요? 아, 네, 귀엽답니다. <laughs> 네, 크레용팝 춤 춰봤다 하시는 분들, 빠빠빠 춤을 여기서 출 수 있다 하시는 분, 네, 지금부터 선착순 5분께 무대 위에 올라와서 크레용팝 앞에서 빠빠빠 춤을 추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다섯 명.
네, 5분 골라주세요.
우와.
네, 선착순 5분. 이렇게 한 팀 나왔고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선글라스 낀 앞에 계신 남자분. 네.
귀여워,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
나오시고. 또 저기 아저씨 한 분 나오시고. <laughs> 나오시고. 네. 아.
와.
네, 빠빠빠 노래 준비되나요? 네, 준비되죠? 네. 우리 빠빠빠 노래가 나오면 그 크레용팝이 뒤로 와서 한번 봐주세요. 네. 한번 우리 크레용팝 빼고 한번 빠빠빠 춤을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다 같이 one 날 따라 two 소리쳐 ho 뛰어봐 쿵 날 따라 hey 엄마도 파파도 같이 go 신나게 go 소리쳐 ho 뛰어봐 쿵 날 따라 hey Get set, ready, go! 다 같이 뛰어 뛰어 Everybody, I don't want to speak it on now. I don't want to speak it on now. 걱정은 no, 고민도 no. 웃어봐 ho, 더 크게 yeah.
예. 날 따라 hey
와.
아, 정말 대단하네요. 춤 보니까 어때요? 잘해요?
<laughs>
다 너무 누가 제일 잘했어요?
우열을 가리기가 너무 힘드네요, 네.
네, 지금 크레용팝을 인터뷰할 게 아니라
<laughs>
우리 청소년들이 인터뷰해야 될 것 같은데 언제부터 크레용팝 귀여워 춤을 연습했었어요?
저희가 재즈를 하는데 거기서 배웠어요.
정말 잘하는데 무대가 끝나고 사진 찍을 수 있는 기회를 주겠습니다. 잠깐만 들어가 주세요. 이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끝나고 사진 찍을 기회를 드릴게요. 오른쪽으로 들어가 주시고. 아, 정말 우리 화성 청소년들과 어린이들이 대단합니다. 보통 분들이 아니세요. 지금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 전혀 피로해하지 않으시고 점점 열기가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행복하게 해주셔서.
저희가 감사해요.
네, 더 즐거웠어요.
귀여운 친구들이 하니까 너무 신기해요.
네.
<laughs> 크레용팝의 본 무대를 봐야겠죠? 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세요. 빠빠빠!
다 같이 one 날 따라 two 소리쳐 ho 뛰어봐 쿵 날 따라 hey 엄마도 파파도 같이 go 신나게 go 소리쳐 ho 뛰어봐 쿵 날 따라 hey.
파! 크레용팝!
Get set ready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뛰어!
Jumping, yeah, jumping, 다 같이 뛰어, 뛰어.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I don't want to speak it on now. I don't want to speak it on now. 걱정은 no, 고민도 no. 웃어봐 ho, 더 크게 yeah, 날 따라 hey, hey. Get set ready go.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Jumping, yeah, jumping, 다 같이 뛰어, 뛰어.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I don't want to speak it on now. I don't want to speak it on now.
Yo, come on! 날 따라 follow. 두 손을 올리고 뛰뛰뛰 뛰어보고 맘껏 소리쳐보고. Hey you guys, 벗어나 life. 다 같이 let's say ready go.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Jumping, yeah, jumping, 다 같이 뛰어 뛰어. Jumping, yeah, jumping, yeah, everybody. I don't want to speak it on now. I don't want to speak it on now. 1, 2, 3, yeah.
감사합니다.